네, 차이나모바일 종목번호 00941입니다. 네, 워낙에 좀 스무스하게 움직이는 종목이라 무겁다고 표현하면 되겠죠. 이게 끼케야 일본 이게 끼케야 1%도 안 되니까 지금 0.5% 정도 안 되는 거죠. 0.49%니까 수익이 이해되시죠? 종가가 0.45%라고요. 네, 0.2 봉 하나가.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네. 이런 종목은 매수하면 어지간하면 손절이 안 나가는 종목 중에 하나죠. 어떻게 보면. 네. 근데 좀 다소 느린 감이 없지 않아 있다. 물론 최근에 흐름이 좀 안 좋았던 건 있죠. 증시의 흐름 자체가 안 좋았던 건 있지만, 예, 그래도 결국에는 예, 결과물을 보여주죠. 횡보해서 좀 눌리는 구간이 있으면 결국엔 결과물을 보여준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거 저항대 좀 업데이트 좀 할게요. 89.938, 89.938, 99.771, 99.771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돼요. 네, 저항대 두 개, 네, 종가 기준으로 잡아드렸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